안녕하세요. 딥다 핏 트레이너 김현정입니다. 자, 여러분, 건강관리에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코어 운동입니다. 코어 운동은 유산소 운동과 더불어서 복부 근력을 발달시켜 전신의 균형 감각과 신진대사를 증진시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근력과 유연성이 향상이 되고 더 높은 수준의 신체 능력을 지닐 수 있게 하는 가장 기초적이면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딥다 홈트로 코어 운동을 해볼 거예요. 이번 추석 때 데이트를 친 나훈아 노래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유연성, 근력, 댄스, 자세 교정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시죠. 자, 천천히 워킹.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볍게 몸부터 풀게요. 천천히. 헤이. 관절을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멈추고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위에서 옆으로 천천히 후. 하나, 둘, 하나, 둘. 반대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워킹. 둘, 셋, 넷. 처음부터 옆으로 천천히 어깨 관절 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바뀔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워킹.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가볍게 몸에 열을 내줄 거예요.
예. five, six, seven, go. 하나, 둘, 셋. 사선으로 접었다, 내렸다, 접었다, 내렸다. 헤이. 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예. 위로 호. 하나, 둘, 셋, 넷. 헤이. 후. 헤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후. 예헤. 자, 사선으로 내리기. 워킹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헤이. 예헤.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헤이. 예헤. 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워킹 둘, 셋, 넷, 예. 다음 곡 들어갈게요. 자, 워킹 준비. Hey. One, two. 자, 옆으로 사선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비비기 들어가 볼게요. 비비고 반대 둘, 셋, 넷. Hey, hey, hey. 자, 손 옆으로 하나, 둘, 셋, 해. 예, 헤이.
더 빠지게 웃는다.
앞으로
그리고는
팔을 접었다 폈다.
웃음에
예. 멈추세요. 반대 해, 해. One, two, one, two. 해.
고맙기는 하여도
예, 해. 앞으로.
죽어도
했사. 하.
또 내일이 두렵다.
자, 테스형 잡으세요. 셋, 넷, 테스형. Oh yeah. 옆으로 팔꿈치 하나, 둘, 셋, 넷. 계속 둘, 셋, 넷. 자, 이번엔 반대로 잡을게요. 아, 테스형. Oh yeah. Hey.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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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사랑은 또 왜 이래.
예. 자, 양손 가슴 앞에서 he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너 자신을 알라면
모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흉내뱉고 간 말을
한 번 더.
내가 어찌 알겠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르겠소 데스형.
자, 사선 잡고 비비세요. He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반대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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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Hey! 자, 옆으로 하나, 둘, hey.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예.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들국화도 숨고 새노랗게 웃는다.
헤이에 반대 갈게요.
그저 피는 꽃들이
하나, 둘, 하나, 둘.
예쁘기는 하여도
가슴 앞으로.
자주 오지 못하는
예. 하나, 둘, 하나, 둘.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자, 테스형 들어가요. 잡기, 둘, 셋, 넷. 아, 테스형. Hey, hey. 자, 잡고 하나, 둘, 셋, 넷, hey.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요
예, 반대, hey. 예, hey. 당기고, hey. One, two, one, two.
소크라테스형 세월은 또 왜 저래.
자, 가슴 앞에서 양손, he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먼저 저 세상
잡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떤가요 데스형.
한 번 더.
가보니까 천국은
Hey.
있던가요 데스형.
예, 잡기, hey. 하나. 반대, 둘, 셋, 넷. 테스형, 헤예. 한 번 더, 셋, 넷. 테스형, 예, 헤. 반대, 헤. 자, 이번엔 옆으로 당기기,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자, 하체 근력 운동 들어가 볼게요. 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판 자연스럽게 회전하면서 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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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손 앞으로 잡고 한쪽으로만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엉덩이를 쭉 빼주세요. 헤. 반대쪽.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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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옆으로 잡고 이번엔 옆구리 둘, 셋, 넷. 하나, 둘, 셋. 헤이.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반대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앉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배꼽을 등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앉았다가 일어나고 앉았다가 일어나고. 자, 처음부터 들어갈게요. 자, 한 손 앞으로 한쪽 방향 올라오고 한쪽 방향 안고. 예, 한 번 더. 네. 하나, 둘, 셋. 반대쪽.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복부 긴장. 하나, 둘, 셋. 몸 중심 잘 잡고 쭉 미세요. 밀고 후. 예. 자, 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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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해.
예, 옆으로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반대쪽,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후, 예. 네. 자, 다음 곡 들어갈게요. 내려와서 발판을 분리해서 뒤쪽에 놓아주세요. 멀리 놓지 않고요. 앞에 손잡이를 잡을 수 있을 정도로만 놓습니다. 자, 손잡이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발판 회전. 하나, 둘, 하나, 둘. 이번엔 팔을 빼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옆으로. 자, 하, 하나, 둘, 따라라. 그렇죠. 따라라. 하나, 둘, 따라란. 하나, 둘. 한 팔 내리세요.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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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다짐을 했는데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잡이 잡고 앞에서 왔다 갔다. 자, 복부 등 쪽으로 쏙 집어넣으세요. 반대. 하나, 둘, 셋, 넷.
바보처럼 왜 이러는
자, 하, 하나. 딱 한마디. 헤이, 하나. 하나, 둘. 예, 손잡이 잡아주세요. 허? One, two, one, two. 자, 하실 때 배꼽을 등 쪽으로 꾹 끌어당긴 상태에서 동작해주세요. 자, 손 뗄게요. One, two, one, two, one, two. 자, 잘 보세요. One, two, 따라란. One, two, 따라란. One, two, 따라란. One, two, 따라란. 한 팔 내리고 하나, 둘. 자, 팔꿈치로 당겨주세요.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반대로 엉덩이 쪽으로 팔꿈치를 당겨주세요. 복부 끌어당기고. 예, 자, 한 손 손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헤, 예, 헤, 헤, 하나, 하나. 예. 헤이. 자, 한 번 더. 하. 예. 헤이. 하. 자, 워킹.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발판 다시 올려줄게요. 자, 올라가서 자세 교정해 보겠습니다. 척추를 위로 쭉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발판을 서로 뒤꿈치끼리 모아주는 거예요. 하나, 힘 풀고. 자, 손잡이 잘 잡고. 하나, 둘. 발 뒤꿈치를 서로 모아주세요. 후. 자, 발 뒤꿈치 모을 때 엉덩이 힘. 자, 손 동작 같이 가볼게요. 자, 같이. 하나, 후. 자, 중심 잘 잡아야겠죠? 숨 들이마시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최대한 엉덩이 쪼고. 한 번 더. 예. 자, 이번엔 팔꿈치 모아서 후. 쭉. 척추 같이 정렬. 하나. 한 번 더. 쭉 늘리고 후. 자, 손잡이 잡아주세요. 가볍게. 자, 살짝 하체 힘 풀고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뒤꿈치 모을 때는 엉덩이에 힘을 꼭 주셔야 돼요. 하나, 힘 풀고 다시 쭉 끌어당기고 힘 풀어주세요. 한 번 더. 자, 쭉. 후. 하나, 후. 자, 손동작 같이 들어갈게요. 하나, 후. 하나, 후. 복부 끌어당기고 엉덩이 힘주고. 자, 가볍게 풀고. 자, 엉덩이 힘주고. 후. 자, 이번에는 척추 늘려볼게요. 위로 쭉 다리 같이. 자, 팔 위로 올리는 동시에 엉덩이 힘주고. 자, 숨 들이마시면서 한 번 더.
최고의 샘물이지.
자, 다시 팔 접을게요. 헤이, 하나,
살다가 보면
같이.
어쩔 수 없지.
자, 척추 정렬.
살다가
후. 숨 들이마시고.
인연은 따로 있다네.
자, 손잡이 잡고 발만 들어갈게요. 후. 한 번 더. 발 뒤꿈치 모으고.
다른 내일이 온다네.
후. 한 번 더.
아닌가 아닌가.
후. 자, 한 번 더.
자는 뒤집어도
예. 자, 가볍게 다리 한번 풀어줍니다. 네. 예. 다음 곡은 가볍게 몸을 이완하는 동작입니다. 천천히 심박수를 떨어뜨려 주세요. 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발을 내려서 스트레칭 시작할게요. 자, 한쪽 다리 뒤로 멀리 보내지 마시고, 자, 갈게요.
나 어릴
앞으로 상체 내밀면서 발판 회전. 다시 돌아가고, 다시 앞으로, 다시 돌아오세요.
애꿎었지만 울고 많았지.
헤이, 하나, 둘, 셋, 넷.
깔깔거리며 눈을 높이으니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발판 고정. 그대로 옆구리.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섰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걸 났었고,
후. 한 번 더. 후. 천천히 온몸 구석구석을 늘려주세요.
섰던 어머니 청소해라
헤이. 자, 그대로 손, 양손 앞으로.
동생 업어줘라
자, 상체를 앞으로 쭉 밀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세요.
중력한
앞쪽에 있는 다리에 엉덩이와 허벅지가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거리네.
자, 천천히 올라오도록 할게요. 자, 가볍게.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반대쪽 다리 뒤로 가볼게요. 자, 앞으로 상체 왔다가 뒤로 가고, 자, 고관절 활짝 열고 다시 돌아오세요.
동네 사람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깐죽거리며 못된 저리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 발판 고정, 옆구리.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 사탄 아버지 약심부름에 한의사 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 사탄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러다 울고 노을 저편에 뭉게 구름 사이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후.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예. 자, 그대로 양쪽 팔 앞으로, 자, 앞으로 상체 쭉 보내면서 엉덩이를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앞쪽에 있는 다리의 엉덩이와 허벅지가 스트레칭 되고 있어요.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가볍게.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면 딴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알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별 되어 반짝반짝거리네.
헤, 예. 자, 양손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 호흡 크게. 자, 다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매일 하루 한 번씩 꾸준히 따라해 주신다면 머지않아서 코어 근육이 발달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저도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딥다홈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에 빠졌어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하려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서 새로운 영상을 바로바로 받아보세요.
가을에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하려고요. 결혼식에
안녕!
오세요.